물 다 먹은 것 같은데, 소?
잘못어.
잘했어.
잘했어.
이 형님 나 주라고.
아,
위험해.
여기서 걷지 않아요?
잡아야지. 미끄러지면 어떡해, 수호야.
아빠가 잡아야겠다. 아예 앞으로 가면 안 돼.
아니야.
여기 위험해서 안 돼.
아니, 카트 내가 잡으러 간
아, 카트 잡으러 가는 거야? 자, 카트 잡아. 꽉 잡어.
킹크랩이 어떻게 됐어, 수호야?
아저씨들 어떻게 때문에 되나?
응.
이렇게 음, 이렇게 꽉 씹었어.
킹크랩이 아저씨 손을?
왜 집었어?
어, 괜찮아.
괜찮아?
응.
아니, 그 아저씨 걱정되는데?
어, 그 아저씨 왜 집었어, 근데?
왜? 자기들 꺼내니까 화가 나가지고.
아, 그랬구나.
<laughs>